안녕하세요, BIGONE입니다. 자, 태클이랑 뭐 장비 이런 뭐 소개들 두 번째 영상인데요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또 뭐 스탠드라든지 또 이런 가방들, 그 다음에 이제 로드를 어떻게 거치를 해서 들고 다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두 개를 주로 쓰는데요. 얘는 힙 백입니다. 힙 백. 어. 이 허리 부분에다가 이렇게 찰 수 있는, 예, 그런 힙 백이죠. 어, 일단은 뭐 그 숄더 백 있죠. 한쪽 어깨로 매는 그런 숄더 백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좀 사용을 해보고 이렇게 해봤는데, 실제 또 장시간 낚시를 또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한쪽 어깨에다 매, 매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 허리 부분, 엉덩이에 걸쳐서 하는 요런 힙 백이 장시간 사용할 때는 오히려 더 좀 그 피로감이나 이런 게 좀 덜한 부분이 있더라고요. 어, 그래서 힙 백을 또 많이 쓰고요. 이, 이런 수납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요. 지금 보면 이쪽에다가는 이렇게, 예, 요, 그쵸? 요 태클 박스 요거랑, 예, 요런 식으로 이렇게 수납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앞쪽, 이 앞쪽에는 뭐 이런 그 립 그립이라든지, 어, 요런 것들 이렇게 수납을 하고, 그죠? 그리고 이제 이 옆쪽에, 어, 사이드 쪽에 보시면 이렇게, 이거는 이제 여기에다가 요런 이제 커터기 있잖아요. 예, 요런 커터기, 커터기를 달아서 쓰기도 하고, 어, 아니면 뭐 커터기는 이게 모자에다가, 예, 이렇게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찍찍이를 통해서 이제 요런, 이런 다목적 이런 니퍼 같은 거, 펜치 같은 거, 이런 것도 필요하잖아요. 그죠? 요런 것도 옆에다 이렇게 달아서 쓸 수 있고, 그리고 뭐 이런 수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꽤 많아요. 그래가지고, 어, 좋고, 여기 옆쪽, 어, 이거야 뭐, 어, 뭐 물통 같은 거, 예, 음료수, 생수 같은 거 넣을 수 있고, 이게 좋은 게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로드를 하나 이렇게 거치를 해서, 어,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얘를 허리에 메고 이쪽에다가 로드를 하나 이렇게 더 거치를 하는 거죠. 뭐 간편하게 짬낚을 한다거나, 아니면은 내가 오늘은 뭐 빅 베이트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특정 채비로 내가 오늘은 낚시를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로드가 한두 대면 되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 거치대까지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여기에다가 로드를 하나를 껴서, 어, 두 대 정도 태클까지는 아주 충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것도 하나 있으면 좋아요. 예. 이렇게 이게 이제 찍찍이로 해서 다 이렇게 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런 거를, 어, 이쪽에다가 이렇게 걸어서, 예, 추가로, 예, 추가로 걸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예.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 이제 찍찍이도 있고 해서 얘를 이렇게 예, 요런 식으로요. 예, 요런 식으로 열면 이거는 여러 가지 다목적으로 쓸 수 있어요. 아까 이 립 그립 있죠. 예, 얘를 넣어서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얘를 립 그립을 넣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벤치라든지 뭐 그런 거를 넣을 수도 있고요. 어, 아니면 로드, 로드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거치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백에다가 달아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런 것도 하나 있으면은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워킹을 할 때, 어, 이렇게 힙 백으로 해서 주로 좀 많이 쓰는 편이고요. 어, 요거는 이제 백팩이에요. 백팩. 어, 이렇게 백팩. 이 백팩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아, 이게 너무 크지 않나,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, 어, 영상, 동영상이나 영상을 촬영을 해야 되다 보니까 뭐 보조 배터리라든지 뭐 카메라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넣을 게 되게 많아요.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런 백팩이 또 좋은 점이 있고, 그리고, 음, 이렇게 태클 박스를 챙겼을 때도 요런, 요런 사이즈는 충분히 뭐 여기 그 백팩에, 아, 그 힙 백에 들어가지만, 요렇게 큰 애들, 요런 애들은 여기 지금 힙 백에 안 들어가거든요. 그럼 요런, 요런, 요렇게 큰 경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요, 이 백팩이 보기에는 되게 큰데 실제 얘가 이렇게 어깨가 두 부분을 이렇게 지지를 하기 때문에 실제 얘를 매보고 낚시를 해보면 오히려 굉장히 그 피로감이나 이런 면에서 더 좋은 점이 있어요. 어, 그래서 저는 이렇게, 어, 백팩을 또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뭐 요거는 뭐 아시다시피 그냥 그 허벅지 장화, 네, 허벅지 장화고, 요거는 아 지금 정리를 안 했는데 우비, 어. 우비를 뭐 저 그렇게 좋은 걸 사지는 않고요. 이거는 그냥 진짜, 어, 그 다땡소 가면은 한 삼천 원이면 아마 살 거예요. 그 정말 편의점에서 파는 거는 너무 정말 말 그대로 비닐이라서 한 번만 쓰면은 그냥 다 뜯어지거든요. 근데 이거 뭐 몇 번 썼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이 로드 스탠드인데요. 이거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로드 스탠드입니다. 이렇게 제가 실제 그, 어, 제 조행기 영상이라든지 뭐 그런 걸 보시면 이 스탠드를 해서 들고 다니는 거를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어, 요것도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. 요거는 이 다이소, 다이와에서 나온 그 프레소 오삼공이라는 건데, 이것도 사이즈가 있어요. 이것도 빨간색이 있고 이거는 지금 금색인데, 빨간색은 조금 이 사이즈가 작아요. 이게 보면 이렇게 다리발이 이렇게 어, 켜지는데, 이렇게 펴지잖아요. 그럼 이제 사이즈가 되게 이렇게 길게 늘어나는데, 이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는 요거 이 최대한 늘려도 사이즈가 그렇게 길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꼭 요 오삼공, 예, 요 모델을 만약에 구입하실 거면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금색으로 된 거. 예. 빨간색 말고요. 근데 이제 요거를 저는 그렇게 어, 막 그렇게 추천을 막 선뜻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정말 좋은데, 다 좋은데 너무 비싸. 예. 이게 지금, 지금 보면은 이게 구멍이 다섯 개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게 원래 처음에 그냥 요, 얘만 사면은 이렇게 삼 구예요. 그 로드를 세 개까지만 거치를 할 수가 있어요. 요 앞에 두 개는 어, 부스트 키트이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추가로 단 거예요. 예, 별도로 팔거든요. 그렇게 해서 요 로드 스탠드랑 이 부스트 키트 요 두 개를 합치면은 와, 거의 십만 원이 넘어요. 이게 너무 비싸. 좋기는 한데. 그래서 그렇게 막 선뜻 막 이렇게 추천을 좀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. 그래도 뭐 좀 필요하다고 하면은 쓰는 건데, 이 국산도 이제 이렇게 거의 어, 카피 모델로 해서 이렇게 나온 게 있거든요. 네, 그거가, 그거는 한 삼, 사만 원대 정도밖에 안 하니까 차라리 그걸 쓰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이제 저는 왜 이거를 샀냐? 바로 이 부스트 키트 때문에 산 거예요. 네. 이게 세 대 말고 다섯 대. 그럼 보통 이제 네 대를 제가 들고 다닐 때가 많거든요. 네 대 들고 다닌다라고 하면은 또 세 대는 모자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비싸지만 그래도 이렇게 구입을 해서 쓰고 있는데, 그래도 뭐 어쨌거나 돈값은 한다. 음, 왜냐면 굉장히 좀 편리해요, 진짜. 이게 낚시를 하다 보면은 그렇잖아요. 이게 뭐 로드를 어 그냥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들고 다니다 보면 어 로드끼리 이렇게 겹쳐지고 또 로드끼리 막 부딪히거나 또 릴끼리 막 부딪히고 그래가지고 뭐 기스가 난다든지, 그리고 이 땅에다가 이렇게 내려놓을 때도 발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내려놓기가 좋은 곳이면 상관이 없는데, 예를 들어 허벅지 장화를 신고 뭐 한 오 미터, 십 미터 이렇게 좀 안쪽으로 이렇게 저수위 때 들어가서 낚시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로드를 어떻게 거치를 하기가 굉장히 좀 불편한 경우가 많죠. 예. 그리고 어 그냥 풀숲이라든지 뭐 이런 데다가 그냥 놔야 되기 때문에 좀 불안한 부분들도 있고요. 그런 것 때문이라도 이런 이제 로드 거치대를 쓰셔, 쓰시면 굉장히 좀 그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는 있어요. 근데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생각보다 가격이 좀 비싸서 적극 이렇게 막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요거 실제 이제 저는 낚시를 할 때 이제 이렇게 차량 거치대 이게 있죠? 네, 이렇게 차량 거치대로 해서 로드를 한 다섯 개에서 많으면 여섯 개 정도 어, 이렇게 차에다 거치를 해놔요. 어. 이거는 지금 어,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. 이게 기성품으로 이렇게 팝니다. 요 바하고 여기 안에 부분에 이렇게 볼트를 조립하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네, 이렇게. 그리고 이 초리대 같은 경우에는, 그리고 이제 이 초리대는 여기 보면은 운전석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핸들이 있잖아요. 예, 손잡이가 거기에, 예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요거를 세트 구성으로 해가지고 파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싸진 않아요. 이것도 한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. 어, 요거는 그냥, 어, 어떤 그 개인분이 이렇게 만드셔서 파시는 거고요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 그래도 그나마 어떻게 보면 싸다고 볼 수 있는 게, 이거 뭐 예를 들어 그 많이 아시잖아요. 카메이트 같은 그런 거. 예. 그런 거 진짜 굉장히 퀄리티는 좋죠. 근데 카메이트에서 나온 거 보면은 진짜 가격이 정말 살벌합니다. 뭐 이십오만 원에서 어떤 거는 거의 뭐 오십만 원에 육박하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. 예, 굉장히 비싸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십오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, 음, 어떻게 보면은 퀄리티에 비해서, 비해서는 조금 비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뭐 괜찮아요. 근데 이게 조금 이제 아쉬운 거는 지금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거치하는 부분, 그죠? 요게 지금 보면은 그, 그 바이크 있죠, 자전거. 거기에다가 랜턴을 설치하는 그런 건데, 음, 내구성이 그닥 그렇게 조금 좋지는 못해요. 지금 여기 보면 허옇게 이렇게 막 돼 있잖아요. 이게 중간에 하다가 이게 한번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본드로 해서 여기 안 떨어지게 이렇게 좀 붙인 건데, 뭐 이 정도로만 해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, 그죠? 네, 이렇게 해서 다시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<laughs> 이게 가끔 이렇게 떨어집니다. 이게, 이게. 예, 물론 이렇게 다시 걸면 되긴 하는데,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 쓰고 있는데, 어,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기존의 카메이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워낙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거에 비하면 그래도 좀, 어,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. 저는 이제 낚시를 할 때 보통 이렇게 다섯 대 정도 아니면 여섯 대 정도 이렇게 챙겨가고요. 어, 이제 여기에서 필드의 상황에 따라서, 어, 로드를 챙겨, 챙깁니다. 어, 이 스탠드에다가, 그죠? 이 스탠드에다가 내가 오늘은 뭐, 뭐 프리리그 하나, 뭐 예를 들어 뭐 bait finesse 하나, 그 다음에 뭐 topwater를 쓸 건지, 뭐 spinnerbait를 쓸 건지, 그죠? 그런 채비들, 환경이 다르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로드를 한 세 대에서 네 대 정도 챙겨서 스탠드에다가 놓고 이제 낚시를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낚시를 하다가 minnow가 조금 잘 먹힐 것 같다, 뭐 아니면 빅 베이트가 좀 뭐, 어, 괜찮을 것 같다, 그렇게 판단이 되면 또 차에 와서 다른 또 필요한 로드들을 또 이렇게 챙겨가는, 네, 그런 형태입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한 대여섯 대를 챙겨가고 거기에서 초이스로 한 세네 대 정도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쓰는, 네, 그런 형태로 쓰고 있어요.
오늘 어떻게 뭐 전반적으로 어 제가 쓰는 이런 태클들, 뭐 가방, 그 다음에 이런 그 거치대, 뭐 이런 것들을 위주로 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말씀드렸는데요. 음, 뭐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고요. 그리고 혹시라도 뭐 이제 어 궁금하신 부, 부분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으시면 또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또 아는 범위 내에서는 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또 이 로드, 그죠? 로드에 대해서도 조금 그 제가 사용하고 있는 태클, 로드도 좀 상세하게 한번 나중에 한번 소개도 하고 좀 리뷰도 하는 그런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빅원이었습니다.